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
무질서한 자동.
자신 있다 이건가?
무질서한 자동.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어찌 모두 침묵하는가. 만물은 선율의 일부지.
겨우 이 정도인가?
무질서한 자동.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무질서한 자동. 무질서한 자동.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꿈속 빠져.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신이시여 일어나소서. 무질서한 자동.
너의 의지일까 운명의 비례일까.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지혜로 확실한 보호.
자자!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
좀 가까이 와봐.
무질서 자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소란하다. 무질서 자부.
연습해서 다행이네요.
기다림.
출발할 시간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소란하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내게 맡겨줘.
무질서 자부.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겨우 이 정도인가?
무질서
돈 있으면 내
너의 의지일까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무질서 자부.
생명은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무질서 자부. 진리를 지키 수호를
돈 없으면 다음에 핫! 자자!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
무질서
또 맞고 싶나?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모든 창조 작업이 끝난 거다. 비련의 날이 도래했도다. 철학에 태하여 모두를 위해 이 땅의 만물을 재구성해라! 진실의 맹세를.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역법 맹세.
출발할 시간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언어의 맹세.
좀 가까이 와봐.
가치의 맹세를. 규칙의 맹세를.
시작하지.
의무의 맹세를. 인간의 존엄의 맹세를. 깨어나라. 높은 곳에 심판자여!
자신 있다 이건가?
해보자는 거죠?
너의 의지일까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노래하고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봐주지 마세요. 헛?
출발할 시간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내게 맡겨줘.
돈 있으면 내주세요. <laughs>
좀 가까이.
시작하지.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진실의 맹세를.
자자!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 돈 없으면 다음. <laughs>
역법의 맹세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언어의 맹세를.
내게 맡겨줘.
가치의 맹세를.
로마고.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규칙의 맹세를.
돈 있으면 내주세요. <laughs>
의무의 맹세를.
너의 의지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모두가 손님인걸요? <laughs>
난 괜찮아.
한 마음으로 노래하리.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무질서 자동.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어찌 모두 침묵하는가. 자동으로 점차 사라진다.
헛? 자자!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
무질서 자동.
생명은 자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쓴맛을 좀 봐야.
무질서 자동. 무질서 자동.
너의 의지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넌 이 힘의 무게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영원 안식을 누려라.
돈 없으면 다음에. <laughs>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자신 있다 이건가?
일어나소서.
이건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자신 있다 이건가?
무질서한 자본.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소란하다.
헛!
지혜 확실한 보호.
시작하지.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소란하다.
너의 의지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무질서한 자본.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돈 있으면 내주세요. <laughs> 자자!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
만물은 선율의 일부. 간절한 기도. 소란하다.
또야.
모든 창조 작업이 끝난 거라. 비련의 날이 도래했도다. 철학에 태하여 모두를 위해 이 땅의 만물을 재구성해라. 진실의 맹세,
내게 맡겨줘.
역법의 맹세,
돈 없으면 다음에요. <laughs>
언어의 맹세,
좀 가까이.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가치의 맹세를,
출발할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규칙의 맹세를,
시작하지.
의인의 맹세를,
좀 가까이 와봐.
인간의 존엄의 맹세를.
돈 있으면 내주세요. 헛!
노래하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깨어나라. 높은 곳에 심판자여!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발버둥 칠 수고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모독하다니.
돈 없으면 다음에요. 헛!
모독하다니.
돈 있으면 내주세요. 헛!
모독하다니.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또 맞고 싶나?
내게 맡겨줘.
진실 맹세.
자자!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
넌 이 힘의 무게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노래한
돈 없으면 다음에요. 헛!
역법 맹세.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안 끝났어.
노래한 언어의 맹세.
너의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가치의 맹세를. 규칙 맹세를. 의무 맹세를. 인간의 존엄 맹세를.
시작하지.
깨어나 높은 곳에 심판자여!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모두가 손님인걸요?
또야.
만민 우러러보니
내게 맡겨줘.
좀 가까.
무질서의 자국.
생명은 잘 비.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어찌 아무도 공명하지 않는다. 잡음은 점차 사라진다.
자자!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
겨우 이 정도인가?
시작하지.
돈 있으면 내주세요.
너의 의지일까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물러서.
무질서한 자동.
넌 이 힘의 무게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영원 안식을 누려라. 무질서한 자동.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무질서한 자동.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신이시여, 일어나소서!
이건가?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진리를 지킨 수호를 받.
난 괜찮아.
자자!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
내게 맡겨줘.
무질서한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만물은 선율의 일부 축복을 기다리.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무질서한 자동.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돈 없으면 다음에요. 헛?
또 맞고 싶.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무질서한 자동.
쓴맛을 좀 쳐.
또 맞고 싶나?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지혜로 확실한 보호.
시작하지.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좀 가까이 와봐.
무질서한 자동.
헛?
무질서한 잡음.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모든 창조 작업이 끝난 거라. 비련의 날이 도래했도다. 철학에 태하여 모두를 위해 이 땅의 만물을 재구성해라! 진실의 맹세, 역법의 맹세,
너의 의지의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언어의 맹세,
또 맞고 싶나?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노래하고 가치의 맹세를,
<laughs> 자자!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
규칙 맹세를, 의의 맹세를,
내게 맡겨줘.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노래하고
출발할 시간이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깨어나 높은 곳에 심판자여!
헛?
노래하고
쓴맛을 좀 봐야.
돈 있으면 내주세요.
모독하다니.
마음껏 즐기라고. 친구들!
너의 의지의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또 맞고 싶나?
모독하다니.
돈 없으면 다음에요. 헛?
넌 이 힘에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모독하다니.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좀 가까이 와.
모독하다니. 노래하고
자자! 미리 새해 인사 올립니다.
역법 맹세, 언어의 맹세,
시작하지.
가치의 맹세를.
끝나지 않아.
진정해. 애군의 맹세. 제대로 서 있어. 불길의 상징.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헛! 야! 작별할 시간이야. 진정해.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애군의 맹세.
본질은 한결같지.
제대로 서 있어.
망자의 재림.
불길의 상징. 헛! 야! 작별할 시간이야. 진정해. 애군의 맹세. 헛!
끝나지 않아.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제대로 서 있어. 불길의 상징. 수면 아래는 무한의 심연이야. 헛! 야!